입력 이천십구 점 영육 이십시 십이 분 OSEN 김나희 기자, 하나뿐인 내편 윤진이가 최수종과 유이의 유전자 검사를 결심했다. 일 방송된 KBS 이 주말 드라마 하나뿐인 내편, 연출 홍석구, 극본 김사경, 육십오, 육십육 회에서는 블랙박스로 강수일, 최수종 분과 김도란, 유이 분의 대화를 엿듣는 장다야, 윤진이 분의 모습이 그려졌다. 이날 장다야는 강희를 아빠라고 부르는 김도란의 모습을 보고 경악했다. 이후 잠자리에 든 장다야는 아빠라니, 옛날에 친부모 다 죽었다는데 연인처럼 다정함이 뚝뚝 떨어지던데라고 생각했다. 장다야는 대체 두 사람 정체가 뭐야? 라고 궁금해했고, 그래. 그거 하, 자. 유전자 검사에서 아니면 그땐 진짜 이상한 사이야라고 강수일과 김도란의 유전자 검사를 결심해 다음 화를 궁금하게 했다. 너의 오선 점 씨오 점 케이알 사진, 하나뿐인 내편 방송화면 캡처.